21번 지문입니다. One valuable technique, 한 가지 유용하고 귀중한 기술은, 여기가 주어였어요. 자, 근데 전명구가 꾸며주고 있죠. For getting out of 했으니까 어디 어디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그럼 벗어나는 게 어디냐면 1번, 2번, 3번에서 벗어나는 기술. 병렬 구조로 나열되어 있죠. Helplessness 하면 이제 도움을 받지 못하는 무력감, depression 하면 우울감이죠. 좌절. 그리고 situation은 상황들. 네, 상황들을 또 꾸며주는 관계대명사가 뒤에 있기는 해요. 어쨌든 큰 구조는 1, 2, 3에서 벗어나는 유용한 기술 중에 하나는, 됐어요? 여기는 꾸며주고. 자, 그럼 이제 상황들인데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 which라는 주격 관계대명사. 자, 왜냐면 여기 선행사가 복수니까 여기 안에 관계대명사 안에도 이렇게 복수 are를 쓰고 있죠. 그래서 관계사 때문에 또 동사가 나오는 거 확인해주고, 자, 어디까지냐면 여기까지의 관계대명사가 situation을 꾸며줍니다. 그러면 어떤 상황인지 봅시다. Predominantly 그러면 현저히 라는 뜻이고요. 아, 여기는 이제 are만 보면 안 되고 are being run까지 같이 봐야 되겠네요. 그죠? 원래 run이 지배하다라는 뜻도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진행 수동태로 쓰였어요. Be being pp죠. 그쵸? Are being run 하면은 지배당하고 있는 거야. 뭐에 지배당하고 있냐면 어떤 생각에, 나는 할 수 없다라는 생각에 현저하게 지배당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거죠. 됐어요? 거기서 벗어나는 유용한 방법 중에 하나는 여기서 이제 one valuable technique이 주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동사는 여기입니다. Is. 됐어. 이다라는 거고. 자, 그럼 이제 보어 자리에 나오는 to부정사, 명사처럼 쓰이기 때문에 선생님이 꺾은 괄호로 묶을 거예요. 자, 요구하는 것이다. 선택하는 것이다. 뭐 하기로? To be with other persons. 다른 사람과 함께 있기로 선택하는 것이다. 사실 choose에 대한 목적어가 또 여기 to부정사가 또 하나 더 있어요. 여기도 명사적인 용법이니까. 그지? 앞에 나오는 to choose는 보어 자리에 오는 보어 자리도 명사 자리죠. 그 다음에 뒤에 나오는 to be 할 때 to부정사는 choose의 목적어 자리에 오는, 둘 다 명사처럼 쓰이고 있어서 쌤이 꺾은 괄호로 묶었어요. 자, 그래서 다른 사람들과 함께 있기로 선택하는 것이 해결책이 될 수 있는데 또 어떤 다른 사람이냐? 관계대명사가 또 꾸며주고 있네요. 자, 화살표 잘 하고요. 자, 그러면 who have resolved the problem. 아, 그 문제를 이전에 have resolved, 해결해 본 적 있는 사람들인 거죠. 그럼 여기도 동사 앞에 주어 자리가 비었으니까 무슨 관계대명사? 주격 관계대명사. 그럼 주격 관계대명사는 관계사 뒤에 동사가 당연히 나오겠죠.
선행사가 persons 하고 이렇게 복수로 나왔기 때문에 여기 관계대명사절 내의 동사도 복수로 쓰였습니다. 선생님, 이거 왜 people이 아니라 persons인가요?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person의 복수형을 이렇게 쓰기도 해요. 자, 그런데 또 그 problem을 꾸며주는 관계사가 또 하나 더 나왔어. 자, 마지막 관계사입니다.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죠? 자, 요것도 관계사가 나왔기 때문에 동사가 나오고 있고, 자, 원래대로라면은 we struggle with the problem이라고 원래는 이제 뒤에 with the problem이 있어야 되죠. With the problem. 그래서 이 전치사의 뒤에 있는 problem이 생략된 전치사의 목적어가 생략된 목관대입니다. 목적격 관계대명사. 근데 이제 with를 which가 앞으로 땡겨올 수 있죠. 그래서 which 한 다음에 with를 남겨놔도 되지만 이 뒤에 있는 with를 which가 땡겨와서 with which 이렇게 사용되고 있는 거예요. 자, 이 첫 번째 문장은 서술형으로 내기 딱 좋습니다. 보세요. 한 문장 안에 관계사만 몇 개 들어갔어? 주격 관계대명사 두 개, 목관대 한 개 해가지고 관계사만 세 개가 들어갔어. 그죠? 그 다음에 또 명사처럼 쓰이는 to부정사도 두 개나 들어가고 서술형으로 잘 외워주기 바래요. 자, 여기 앞에 이제 problems를 꾸민다는 거 한 번 더 기억해주고. 자, 그래서 이 문장이 결국 말하는 건 뭐예요? 막 무력하고 우울하고 여기서 벗어나려면 타인과 함께 있어야 된다는 얘기지. 근데 어떤 타인? 그 문제를 해결해 본 적 있는 사람. 그죠? 자, 그 다음 다음 문장. This, 이것이 이다. One of the great powers. 자, one of 복수명사 자주 나오는 패턴이죠. 큰 힘들 중 하나다. 근데 누구의? Of self-help groups. 요거를 이제 자조 집단이라고 많이 표현을 하는데 이 조자는 도울 조자입니다. 그래서 스스로 서로를 도와주는 그런 모임들. 우리나라는 그렇게 많이 활성화되어 있지는 않는데 뭐 미국이나 이런 서양 문화권에는 뭐 이렇게 금연 모임, 뭐 알코올 중독 치료 모임 해가지고 그 사람들이 다 모이는 거야. 그래서 한 사람씩 삥 돌아가면서 자기 경험담 발표하고 이런 것들이 이제 자조 집단입니다. 그럼 자조 집단에는 반드시 어떤 사람이 있어야 돼? 성공한 사람이 있어야 돼. 그래서 자기의 경험담을 막 이렇게 들려주는 거죠. 그럼 듣는 사람들이 아직도 막 알코올 중독이나 이런 거에 힘들어하고 있으면 그 얘기를 듣고 아, 나도 이렇게 회복할 수 있구나 하고 희망을 얻는 이제 그런 집단이 자조 집단이에요. 자, 다음 문장 봅니다. When 하면은 부사절 접속사니까 세모하고 우리가 있을 때, 근데 어떤 상황에? In a negative state, 부정적인 상황에 있을 때. 자, 우리는 뭐 한대요? Have given, 준대요. 여기가 동사죠. 주절의 동사. 그럼 뭐를 주어 왔느냐, 투입해 왔느냐? A lot of energy. 많은 에너지를. 누구한테? To negative thought forms 하니까 부정적인 사고 형태에 많은 에너지를 주어 왔다, 투입해 왔다. 맞죠? 부정적인 상태에 있으면 부정적인 생각만 드는 거니까. 자, 그 다음에 또 접속사 나왔어요. And the positive thought forms. 그럼 그런 상황에서는 이런 긍정적인 사고 형태가 어떤 상황이에요? Are weak. 약한 상태죠. 여기도 동사 찾아주고.
자, 다음 문장. Those who 하면은 뭐뭐 하는 사람들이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괄호로 묶고 앞을 꾸며주세요. 자, 무슨 관계대명사예요? 동사 앞에 주어 없으니까 주격 관계대명사. 선행사 복수니까 여기도 복수 나오는 거 확인해줘야 되겠죠? 그러면 높은 진동 상태에 있는 사람들. 높은 진동 상태. 이건 비유적인 표현이죠. 어떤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에너지가 뭔가 좀 긍정적이고, 그죠? 또 활기찬 그런 걸 이제 높은 진동 상태에 있는 사람이라고 하죠. 반대로 낮은 진동 상태, 에너지의 어떤 파동 진동이 낮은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우울하고 막 이런 사람들 얘기하는 거죠. 부정적이고 무력한 상황들. 그죠? 그래서 이제 어쨌든 높은 진동 상태에 있는 이런 사람들은 이 주어에 대한 동사는 are죠. 보통 be free of 하면은 뭐뭐가 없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are free of energy니까 에너지가 없대. 근데 어떤 에너지가 없대? 뒤에서 꾸며주는 에너지가 없죠. Are from, energy from their negative thought. 그렇지. 높은 진동 상태에 있는 사람들은 부정적인 사고에서 나오는 그런 에너지가 있어 없어? 없다는 거야. 자, 이 전명구는 에너지를 꾸며주고요. 그 다음에 또 접속사 나왔으니까 동사 바로 병렬 구조로 이어집니다. 또 have energized 했으면 뭐 이렇게 활기차게 하다 이렇게 energize가 그런 뜻으로 쓰이죠. 에너지를 불어넣다, 열정을 돋우다 뭐 이렇게 쓰이는 동사죠. 자, 그러면 당연히 긍정적인 사고 형태를 띠도록 에너지를 불어넣는다. 됐어요? 자, 병렬 구조가 어디랑 어디 이어지고 있어? 자, 여기에 동사 1, 여기에 동사 2. 주어가 복수기 때문에, those 복수기 때문에 둘 다 복수 형태로 쓰이고 있는 거 잘 보세요. 특별히 앞에는 그런 거 수일치 맞추기 쉬운데 이렇게 병렬 구조로 나오는 있는 뒤에는 수일치가 좀 어려울 수 있거든. 뭐를 가리키는지, 주어가 뭘 가리키는지 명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자, merely 하면 only라고 이제 생각하면 쉬워요. merely 단지 to be in their presence. 자, 이제 요거는 to부정사의 또 명사처럼 쓰이는, 왜냐하면 주어 자리에 와 있으니까. 그럼 꺾은 괄호로 묶을게요. to부정사의 주어 자리 명사처럼 쓰이는 거야. To be in their presence. 원래 presence 하면은 존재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 그들이 가리키는 거는 높은 진동에 있는 사람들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그들이 존재하는 곳에 to be 있는 것만으로도 이 to부정사 전체가 주었고 이게 어떻다는 얘기야? Is beneficial. 유익하다. 됐어요? 다음 in some self-help groups 일부의 자조 집단 그런 모임에서 자, 이것은 불린다. 여기가 동사죠. This가 주어고 이것은 불린다. 뭐라고 불리냐면 hanging out with the winners. 아하, 승자들과 어울리기라고 불린다. 그쵸? 자조 집단에 보면 항상 그 성공한 경험담을 가진 사람들이 있게 마련이죠.
자, 마지막 문장입니다. The benefit here. 여기서 이점은 바로 뭐냐면 이다. On the psychic level of consciousness. Consciousness 하면 의식이죠. 의식의 정신적인 수준이 바로 이제 장점이다라는 말은 뭐냐면 정신적으로 도움을 얻는다. 어떤 물리적인 이런 게 아니라 정신적으로 더 성숙해지고 많은 도움을 얻는다라는 거예요. 맞잖아. 우리 긍정적인 사람들, 이 막 실패를 회복한 사람들, 실패해서 극복한 사람들 얘기를 들으면 왠지 나도 막 그렇게 할 수 있을 것 같고 막 뭔가 마음에서 힘이 나오잖아. 그런 거 얘기하는 거고요. 두 번째, and라는 접속사 있으면 당연히 주어 동사 또 새로 나오겠죠. 또 뭐가 있냐면 there is a transfer. 자, 뭐 transfer 하면 전달이죠, 전달. 전달이 있는데 뭐의 전달이 있다는 거야? Of positive energy. 그렇지. 그러면 긍정적인 에너지의 전달. 자, 뒤에서 앞을 꾸며주는 전명구의 수식이었어요. 첫 번째는 이게 있고 두 번째는 relighting이 있대요. 원래 lighting 하면은 불을 붙이는 점화인데 re가 들어갔으니까 재점화, 다시 불이 붙는 거죠. 자, 뭐의 재점화가 있냐면 of one's own latent 하면 잠재적인입니다. 잠재적인, 내재되어 있는 positive thought form. 그 사람의 내적으로 잠재되어 있는 긍정적인 사고 형태의 재점화가 있다. 이것도 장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there is에 걸리는 게 1하고 2, 요 두 개가 있다라는 뜻입니다. 선생님, 그런데 왜 보통 이렇게 1, 2 이렇게 병렬 구조로 연결된 거는 there are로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하고 수일치를 궁금해할 수도 있는데 이 두 가지 사건을 동시에 일어나는 하나의 사건으로 만약에 본다면 얼마든지 단수로도 처리할 수 있습니다. 별개로 나열되어 있다고 하더라도. 예를 들면 bread and butter, 이거를 뭐 버터와 빵 이렇게 별개로 보는 게 아니라 버터 바른 빵 이렇게 하나로 볼 수 있는 거죠. 말을 좀 어렵게 했는데 그럼 어쨌든지 간에 승자들과 어울리면서 실패를 극복한 사람들과 어울리면서 일단은 정신적인 도움을 얻고 두 번째는 긍정적인 에너지가 전달되고 또 뭐가 있다는 거야? 또 그 안에 내재되어 있는 잠재적인 긍정적인 사고 형태가 다시 재점화된다. 이런 것들이 장점이다라고 이해하면 되겠죠.